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래간만에 수군사전만 하니까 좀 지루한 것 같아서 현현기경 12번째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제 제목은 사현세. 자, 흑 6점, 요 6점이죠. 요 6점을 살려내면 된다. 그러나 백이 한사코 흑을 잡으려 들면 백을 몽땅 잡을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참 이 바둑 문제를 통해서도 우리가 인생을 배우는 것 같아요. 너무 그러니까 흑의 권리가 있는 거예요. 흑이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백이 무리하게 이걸 잡으러 가면 도리어 백이 다 잡힌다는 거죠. 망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서로 타협을 하라 그 얘기입니다. 참 이 옛날 그 기경중묘나 현령기경 같은 문제를 보면요. 그래도 참 문제 하나하나 이렇게 뜻을 담아서 했다는 게 참 재밌습니다. 자, 오늘은 흑선으로 요 흑을 살리려면 요 백을 잡아야겠죠. 백의 약점을 추궁해야 되는데, 자, 우리가 그냥 이런 식으로 젖히는 거는 그냥 가만히 뻗기만 해도 큰 수가 젖히고 맞고 하면은 그냥 일단 뭐 여기가 급소다 보니까, 그쵸? 끊어지는 수가 있다 보니까 뭐 쉽게 살고 뭐 그게 아니라도 그냥 뭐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단순히 젖히거나 뭐 이렇게 젖히는 건 안 된다. 그럼 뭐 일단 문제를 풀려면은 그냥 해서 안 될 때는 보통 끼우거나 끊거나 한번 그런 수를 생각해 보는데, 이렇게 한번 가만히 끼워 볼까요? 이것도 뭐 단수 쳐서 특별한 수가 없죠. 그냥 뭐 이쪽으로 이렇게 놓거나, 그쵸? 이것도 뭐 특별한 수가 없는데, 자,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? 혹시 배붙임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, 여러분? 문제를 이제 많이 풀다 보면은 요런 배붙임 요런 거, 그쵸? 요런 게 조금 이제 평범한 수는 아닌데 이제 문제를 많이 푸시다 보면 요런 첫 수가 떠오르실 겁니다. 자, 요렇게 하면은 백이 예를 들어서 연결을 시켜주면은 살고 살 수가 있죠, 서로가. 요게 정수인지 백에. 그럼 백이 일단은 이걸 끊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이때 배붙임을 한 다음에는 반드시 한 칸 뜨기가 돼야 돼요. 그냥 이런 식으로는 안 되죠. 그죠? 이것도 안 되죠. 이것도, 그쵸? 이것도 따고 단수 치고 해서 요거는 잡지만 요거는 단수 칠 때 이으면 이걸 잡을 때 뻗고 단수 칠 때 여기가 끊어지는 수가 있어서 이건 안 되죠. 이거 끊기 전에 먼저 단수를 쳐서 못 살게 해놓고 끊어버리면 흑만 잡히죠. 이건 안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끼우는 수는 없죠. 이거는 지금 해봤지만 따고 단수 칠 때 이어서 이걸 잡을 때 뻗고 놓으면 단수를 치고 여기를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됩니다. 그럼 흑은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이 한 칸 뛰기 수가 맥점입니다. 보통 배붙임을 하고 난 다음에 한 칸 뛰기가 맞죠. 여기를 놓으면 끊어져서 이건 망했죠. 백이 다 죽었죠. 그러니까 이건 백이 욕심 부린 거고, 그죠? 그렇다고 백이 이걸 잡는 것도 단수 치고 이걸 잡아서 이것도 죽었네요. 백이. 그러니까 백은 욕심을 부리면 이렇게 다 죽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흑이 여기 놨을 때 이미 이거는 죽었네요. 백이 다. 그죠? 뭐 여기를 놔도 여기를 놨을 때 백이 여기를 놔도 흑이 끊습니다. 백이 이걸 잡아도 이걸로 백이 다 죽어요. 이건 따면 여기 막아서 다 죽죠. 이게 죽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최선의 수는 여기를 뒀을 때 이게 끊는 수가 없다는 얘기죠. 붙여도 다 죽으니까 여기를 놓고 타협을 해서 서로 살자는 얘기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게 최선의 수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볼 때 요 수가 맥점이고 이걸 잡으려 들면 요 한 칸 튀기는 수로 이거는 안 되죠. 따먹어서 안 되니까 이걸 따먹을 필요가 없죠. 흑은 여기로 와서 다 잡아야죠. 백이 이걸 이으면 이걸 잡으면 그때 잡으면 되니까. 그러니까 백은 이쪽을 끊는 수는 없다. 한 칸 뛰어서 안 되니까 최선의 수는 맞고 놀 때 이걸 살릴 수는 없죠. 젖혀서 잡히니까. 그래서 놓고 잡을 때 이렇게 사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오래간만에 현현기경 사현세 요 문제 풀어봤는데요. 수군사전만 하다가 요거를 하니까는 <laughs> 조금 더 재밌죠. 현현기경 몇 번 더 하고 다시 수군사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